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는 높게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쪽 수평선 부근에 짙은 구름이 끼어 있어서 태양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다툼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다툴 일이 자주 있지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다투어서 좋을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다툼이 있을 때면 이 다툼이 과연 내가 다퉈야 할 만큼 중요한 것인가 아닌가 생각해 보시고, 그러면 대체로 그렇게 중요한 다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툼은 가급적이면 피하십시오. 이겨봐야 뭐합니까? 이겨봐야 속상하고 친구 관계 무너지고 그렇게 기분이 찝찝합니다. 그리고 또 지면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싸움은 피하는 게 상수입니다. 그런 싸움을 피한다고 비굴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현명합니다. 그런 싸움은 피하고 지나면 또 곧 싸움하지 않고도 서로 이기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 상대와 다툼 입장이 되면 가급적이면 피하십시오. 피하는 게 서로 이기는 겁니다. 오늘은 다툼에 이기는 방법을 얘기했습니다. 피하는 게 이기는 겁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